어, 오이비누 향도 좋다고? 오이비누 향이야.
원룸의 향수 이름이 마법 명상향인 거 같네.
오이쿤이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. <laughs> 아, 오이비누 향이요? 아, 그런 게 있어?
전 나무향이나 흙향이 좋아서 리퀴드 퍼퓸 좋았습니다.
어. 근데 막 그렇게 남자분들 나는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은 게 사실 그냥 그 빨래 향이랑 뭔가 추가적인.
음.
대화 몇 마디.
<laughs> 아니 근데 아니 갑자기 뚫기 이모티콘이 막 두세 줄 올라오는 거야. 무슨 난, 난, 난니 나나라는 단어가 나오기 전에 먼저 <laughs> 이러고 있어. 나 왔어.
나나.
약간 뭐 <laughs> 아무 말도 아무 채팅 안 치고 그냥 뭐 <laughs> 아무런 소리 없이 그냥 뭐 고개 흔들고 있어. <laughs> 존재감 어필 뭐냐고. <laughs> 아 그래서 막 둘기 머리 막 이렇게 몇 번 흔들니까 드디어 그 다음 채팅창이 몇 번 그냥 나나 나나 <laughs> 어 맞니 약간 이것처럼 나나 <laughs> 채팅 올라오고 그냥 아무 말 없이 그냥 <laughs> 그냥 고개 좌우로 흔들면서 벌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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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뭐 인사도 안 해. 그냥 <laughs> 문 딸깍 벌컥 <laughs> 그냥 단체로 뭐 이러면서 와. 어 형이야. <laughs> 이거 어 나야. <laughs> 그러니까 저 머리 흔드는 거 한 두세 줄 올라오고 나서야 그제서야 어 나나 나나. <laughs> 우리 사이에 무슨 인사냐고. 그것도 <laughs> 맞지. 개 어이없네. 우리 사이에 무슨.